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라마 열혈사제 시즌2 11화 리뷰를 준비했는데요. 한마디로 혼돈과 웃음, 그리고 황당함이 폭발하는 회차였습니다. 다들 준비되셨죠? 그럼 시작해볼게요. 박경선을 구하려는 김해일의 눈물 나는 희생. 이 장면 뭔가 마지막을 암시하는 듯 했죠. 하지만 주인공이 이렇게 죽을 리는 없겠죠? 그런데 문제는 음파무기 등장. 갑자기 한성규와 김인경이 음파를 입으로 쏘는 설정이라니 이게 실화인가요? 만화도 아니고 너무 유치한데요. 작전 성공 후 오요한과 쏭삭이 눈물겨운 폭탄 해체 작업을 보여줬습니다. 이 와중에 구자영은 마약팀 팀장으로 특급 승진. 그리고 열빙어 빙상우가 다시 팀에 복귀했는데요. 오랜만에 보는 훈훈한 장면들이었죠. 김홍식은 모든 작전이 실패하고 박대장에게 배신까지 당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박대장 캐릭터가 빛을 발하죠. 구자영 이제 너네 여동생 같다 하며 진지한 와중에도 웃음을 터뜨리는 센스. 드라마 속 확신의 개그캐가 아닐까 싶네요. 그런데 갑자기 신학교 학생들이 등장하고 신학교장까지 합류. 이제 신부님들이 히어로물 찍으시나요? 이 장면에서 웃음 참은 사람 있나요? 남두헌은 인터폴을 데려와 김홍식을 잡으려 했는데요. 하늘에서 비행기 문이 떨어지더니 김홍식이 그 틈에 도망칩니다. 진짜 황당함의 끝을 보여준 장면이었죠. 혼수상태였던 이상연이 드디어 깨어났습니다. 남두헌은 꿀단지방의 증거를 이용해 중앙지검 특수 2부장 자리를 차지했고요. 한편 김홍식은 도망 중에도 서울의 달을 보며 감상에 젖었는데요. 알고 보니 박경선에게 반한 이유가 엄마를 닮아서? 네, 그렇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유쾌하고 웃긴 포인트가 많았지만 긴장감과 개연성은 좀 아쉬웠던 11화였어요. 막장 드라마와 시트콤 사이 어딘가를 달리는 이 드라마, 다음 주 최종화에서 어떤 결말을 보여줄지 정말 궁금하네요. 오늘 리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